독일은 프랑스와 폴란드 등 많은 여러 나라들과 국경을 맞댄 유럽의 중앙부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수도는 베를린이며 베를린 티어가르텐 지구에 독일 대통령의 관저 벨뷔 궁전이 있습니다. 벨뷔 궁전은 프랑스어로 전망이 좋다라는 뜻으로 천칠백팔십육 년 지어진 후 수많은 역사를 품고 있는 건축물입니다. 오늘은 독일의 대통령 관저 벨뷔 궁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계 정상의 집, 여기가 어디궁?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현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벨뷔 궁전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바로 독일인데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남은 우리나라에게 있어 독일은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하죠. 평화적인 통일을 이뤄낸 모델로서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독일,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두 분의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벨뷔 궁전을 통해서 독일의 사회사적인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실 안창모 교수님, 또 정치사적인 관점에서 여러 설명을 도와주실 김성조 교수님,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럽에 위치한 여러 나라들이 그 나라의 고유한 색깔을 지니고 있다라고 한다면 독일은 유럽의 건축 양식 안에서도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 건축 양식이며 구성 궁금해집니다.
사실은 그 유럽은 그 오래된 역사를 가진 대륙이고 크고 작은 나라들이 굉장히 많으면서 서로 각각의 연륜을 자랑하는 음, 나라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 프랑스나 영국처럼 그 오래된 건물을 대통령이나 그 총리의 관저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그런데 사실은 그 총리나 대통령 하나로 유지되는 국가 정치 체제가 있으면은 괜찮은데 독일처럼 그 대통령과 총리를 모두 가지고 있는 나라의 경우에는 이 관저를 관저를 운영하는 방식도 어, 다른 나라들과는 굉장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런 경우에 이렇게 말하면 너무 단순화하는 걸 수도 있지만 대통령이 더 높습니까? 수상이 더 높습니까?
뭐 기본적으로 상징적으로는 대통령이 국가를 대표하는 거니까 높다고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예.
그다음에 총리 같은 경우는 국가를 운영하는 실무를 그 쥐고 있으니까 어, 행정적으로는 하이어라키는 낮을지 몰라도 실제적으로 권력은 더 쥐고 있는 거죠.
네.
어, 뭐 나쁘게 표현하면은 그 허수아비가 뭐 대통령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정치 시스템의 차이가 있으니까 일률적으로 말할 수는 없고요.
아. 아, 내민 게 대통령이라는. 예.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대통령은 국가를 대표하는 상징성을 띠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나라의 국정 운영의 책임은 총리가 지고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참 이렇게 의문을 드렸는데 잘 이해할 수 있게 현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네, 이제 그걸 이제 건축으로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사실은 그래서 이제 국가를 대표하는 상징성을 대통령이 쥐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건축물을 관저로 선택할 때도 아무래도 그 자기들의 역사를 드러내는 건물들을 그 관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독일이 이제 그 벨뷔궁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사실 오늘은 이제 그 대통령 관저를 얘기하는 것이긴 하지만 이것이 그 왜 벨뷔 궁전인가를 설명하려면은 총리 관저 얘기를 좀 더 해야 되는데, 총리 관저의 경우는 벨뷔궁과 다르게 굉장히 초현대적인 건물로 지어졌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이게 보통 그 사실은 독일이 분단 국가였을 때는 그 베를린을 그, 그 총리 관저나 대통령 관저로 쓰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대통령 관저 같은 경우 베를린에 있지 않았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 근데 천구백구십 년에 독일이 다시 통일이 되면서 이제 통일이 됐으니까 옛 그 수도였던 베를린으로 모든 정치적 구심점들이 모이게 되는데, 그때 이제 대통령궁과 총리 관저를 어떻게 에, 설정하느냐 굉장히 중요했겠죠.
그렇군요. 네.
그런데 예외 없이 대통령 관저는 국가를 대표하는 상징성을 띠다 보니 역사가 깊은 고전주의 건축을 택하게 되고, 그다음에 아마 총리 관저를, 국정을 책임지는 총리 관저를 현대 건축으로 한 것은 이제 새롭게 통일된 독일이 이제 새로운 국가 비전을 만들어가는 뭔가 미래를 상징하려다 보니까 과거형 건물보다는 미래형 건물로 현대식으로 짓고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각각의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예. 우리에게 익숙한 건 역시 독일의 여성 총리에 대한 이야기고 관련된 것들을 뉴스에서 많이 접하는데 오늘은 대통령궁 또 대통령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총리도 있고 대통령도 있고 정확하게 정치 체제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일단 그걸 설명하기에 앞서서 독일의 그 근현대 역사가 너무 복잡하고 정치 체제가 너무나 자주 바뀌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먼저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은 원래 작은 여러 개의 나라들로 이루어졌었는데요. 천팔백칠십일 년에 프로이센이라는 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독일이 통일이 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어, 계속해서 군주정이 유지가 되다가 일 차 대전에서 패하고 나서 이제 전쟁의 책임을 물어서 빌헬름 황제가 퇴위를 하고 네덜란드로 망명을 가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군주제 자체가 폐지가 되고 이제 민주공화국이 들어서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바이마르 공화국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저희가 사회 시간에 주관식으로 그 문제가 많이 나왔었어요. 바이마르 공화국. 정답은 바이마르 공화국.
네, 맞습니다. 그 헌법에서 이제 새롭게 사회권이나 이런 새로운, 새로운 헌법이다 보니까 새로운 얘기들을 많이 담아내다 보니까 그게 세계사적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laughs> 예.
그런데 슬프게도 이 바이마르 공화국은 상당히 불안정하고 여러 가지 취약성을 노정하고 있었습니다. 어, 결국에는 히틀러에 의해서 이제 전복이 되게 되고 천구백삼십삼 년에 되면 히틀러에 의한 어, 전 독재 정치가 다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까지 그런 독재 국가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전쟁에 이제 책임을 물어서 미국과 영국, 프랑스, 소련 이 사 개국에 의해서 분할 점령된 상태, 일종의 군정체제가 유지가 되다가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제 서독과 동독이라는 두 개의 형태로 이제 분단된 국가로서 어, 자기 새로운 길을 시작을 하게 되죠.
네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이 돼서 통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Mister Schabowski, do I understand it correctly? Citizens of the G D R can leave through any checkpoint that they choose. It is possible for them to go through the wall at some point, presumably.
It is possible for them to go through the border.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은 냉전은 마침내 장벽이 무너짐과 동시에 자유를 얻었습니다. 저마다 망치와 삽을 들고 나와 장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장벽이 무너지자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은 서로 부둥켜 안은 채 울고 웃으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I jumped over the wall.
You jumped over the wall.
Yeah.
I, I don't have even the English words to explain what how I feel.
I, I'm happy. I have been dreaming of this for years.
이듬해 합법적인 선거를 통해 하나가 된 서독과 동독. 분단 사십일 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독일은 의원 내각제 체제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한 번의 선거를 통해서 국회를 구성을 하고 그 국회에서 총리와 내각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정치에 대한 실권은 이제 총리와 내각이 가지게 되는 것이죠.
예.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국가의 원수로서 상징적인 존재가 되고 일종의 영국 여왕과 비슷하게 뭐 국가의 단일성, 통합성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그러한 존재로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 벨뷔 궁전으로 다시 돌아가서요. 대통령궁인 벨뷔 궁전이 세워진 연도가 천칠백팔십육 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역사가 상당히 긴 만큼 이 궁전을 훑어보면 이 역사도 같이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흘러온 이야기 어떻게 됩니까?
네, 그 방금 전에 그 김성조 교수님께서 그 독일이 이렇게 뒤늦게 통일을 하면서 이제 어떠한 정치적 변화를 겪어왔는지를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동서독으로 분단되는 시점까지를 잘 정리해 주셨는데, 바로 이 건물이 그런 역사를 아주 잘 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유럽에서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독일은 굉장히 뒤늦게 통일한 나라죠. 사실 산업적으로도 후발 산업국에 해당하는 나라일 텐데, 뒤늦게 통일한 그 독일이 프로이센을 중심으로 뭉쳤을 때 그 프로이센의 왕자가 사용하던 궁전이 바로 이 벨뷔 궁전이었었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 차 세계대전을 이제 그 군주제 하에 프로이센이 일으켰다가 전쟁에 패하게 되죠. 그러면서 당시 전쟁 때 이 건물이 그러니까 육군 총사령부 건물로 사용된 적도 있었고요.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무게중심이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것에 대해 패배의 책임을 물어서 독일의 정치가 확 바뀔 때 그 중심이 바이마르로 넘어갈 때 당연히 이 베를린은 일종의 힘의 공백 뭐 그런 상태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벨뷔 궁전이 굉장히 하찮게 사용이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예를 들어서 임대주택 같은 걸로 사용이 된다든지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예, 예.
어, 그러다가 이제 나치가 집권한 나치 치하에서는 삼십 년대 이야기겠죠. 그때는 이것이 뭐 게스트하우스로 사용이 된다든지.
어, 그럼 그때는 궁이라고 하기가 어렵네요.
그렇죠.
예.
이미 이제 독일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졌고, 특히 나치가 이제 전쟁에서 이제 우위를 점하던 시절이 끝나갈 때는 이제 폭격도 맞게 되고 이런 상황에 처해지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다가 말씀하신 것처럼 천구백사십구 년에 동서독이 분단되고 나고 나면은 이제 독일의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베를린도 중간에 나눠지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은 이 벨뷔 궁전 역할은 아예 사라졌다고 할 수가 있죠.
예. 그러다가 그러면 통일이 되면서 어쨌든 의미를 다시 찾기 시작한 건가요?
그렇죠. 통일이 되고 나서 구십 년에 통일이 되고 나니까 다시 베를린 정비하게 되고 동독과 서독이 과거의 모습, 어떻게 역사나 앞으로의 미래의 비전을 제시할 것인가 하는 과정에서 이제 새 국회의사당을 만들어지고 베를린에 구십사 년부터는 대통령궁으로 사용되는 역사를 갖게 됩니다.
네. 예. 예. 지금의 대통령궁 벨뷔 궁전. 그 관저가 일반에게 개방이 되나요? 우리나라 관저도 최근 몇 년 전부터 이제 개방을 해서 투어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그렇잖아요. 벨뷔 궁전에는 어떻게 관광객이 좀 찾아들게 됩니까?
벨뷔 궁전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일반인한테 그렇게 인기 있는 곳은 아니어서, 그 왜냐면 존재감이 대통령이 없잖아요.
그만큼 약했었기 때문에.
예, 예, 예를 들어서 메르켈 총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국민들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텐데 지금 대통령이 누구인지 아무도 모를 겁니다.
아, 다 알죠. 예. 이름이 생소하던데요.
아, 그래서 사실 독일의 그 베를린의 한 뭐 티어가르텐이라는 곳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존재감이 많지 않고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고전주의 건물로 지어진 건물이긴 합니다만 유럽에서는 고전주의 건물이 많으니까요.
네.
아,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특이하게 눈길을 받기엔 조금 어렵겠네요.
그럴 일이 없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건축적으로도, 도시적으로. 아, 그러다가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좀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어느 한국인 가족이, 일가족이 그 근처를 지나가다가 어떤 나이 드신 아주 인상 좋은 분이었겠죠.
네.
그분이 지나가다가 뭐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고 그래서 사진도 찍고 그래서 그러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에, 독일의 대통령이었던 거예요.
네. 헉, 어머.
그걸 같이 기념 촬영도 하고.
네.
아, 좋게 말하면 굉장히 근사한 그림이죠.
예.
굉장히 근사한 그림인데 그 얘기는 굉장히 좋지만 한편으로는 일반 외국 관광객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위치에 그분들이 있는 거죠.
네네. 네.
근데 그 위치가 바로 벨뷔 궁전 바로 앞이었는데 벨뷔 궁전은 울타리도 나지막하고 이게 멀리서 보면 바로 그 안의 내부가 거의 그대로 보입니다.
그러네요. 예.
물론 이렇게 바깥에서 눈높이에서 그 대통령 관저가 보이는 곳은 많습니다. 어, 백악관도 그렇죠.
아.
보이긴 하지만 백악관은 가히 근접할 수가 없죠. 그 번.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그런 어려움도 별로 없는 거예요. 그만큼 존재감이 상대적으로 약하고 예, 예, 정치적 실권은 총리에게 있기 때문에 아, 진짜 여기는 명실상부하게 네.
예, 예.
상징적인 존재구나, 대통령은. 예, 그런 것을 어, 알게 해줍니다.
그러네요. 그 대통령인 줄도 모르고 그냥 사진 찍고 이럴 만큼 뭐랄까 좀 좋지만 또 안 좋은 게 그만큼 인지도가 약하다. 대통령은 세계적으로 볼 때도 그런 측면이 될 수도 있겠네요.
우리 관점으로는 굉장히 이상한 대통령인데 아마 독일 사람들은 굉장히 익숙하게 그것이 삶이겠죠.
예. 네네. 그렇다면 이제 독일의 선거제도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독일은 소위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인 이 표인 건 우리하고 똑같은데요. 한 표는 지역구에 던지고 하나는 비례대표제에 투표를 합니다. 뭐 지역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나 가장 표를 많이 얻은 한 명이 당선되는 시스템이고요. 비례대표제 같은 경우에는 여-, 독일이 연방제다 보니까 주별로 해서 당선자를 결정을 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상당히 좀 복잡한 제도가 나오게 되는데, 연동이 되어 있다는 의미가 정확하게 무엇이냐면, 일단 그 독일의 의회에서 총의석을 바로 어, 결정을 하는데, 그 총의석, 그러니까 전체적인 판도죠.
네, 네.
그것은 지역구가 아닌 비례대표 선거를 가지고 결정을 합니다. 그것에 입각해서 이 당은 이만큼 의석을 가져야 해 라는 것을 결정해 놓고요.
네.
그런데 지역구에 투표를 했죠, 이미. 그럼 거기 지역구에서 당선자가 나올 것입니다.
예.
그러면 그만큼 이미 이 사람들은 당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얘만, 얘는 예를 들어서 어, 그래, 당선이 돼 있구나. 그러면 그거를 뺀 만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당이 백 석을 가져야 되는데 이미 지역구에서 오십 석을 가졌다.
예.
그럼 오십 석만큼은 비례대표제로 채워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나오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역구에서 더 많은 의석을 얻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예를 들어서 이 당이 백 석만큼 가져야 되는데 이미 지역구에서 백십 석을 가지고 있다. 그럼 국회의원 열 명을 잘라야 되느냐? 이분들도 지역에서 민심에 의해서 판단을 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래?
예.
그러면 그대로 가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의 문제는 국회의원 정원수가 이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실-, 그렇죠.
예, 그럼 들쭉날쭉해지는 거예요?
실제 정해진 정원보다 더 많은 의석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것을 우리가 초과 의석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러면 어떤, 어떤 선거해에는 초과 의석이 생기기도 하고, 어떨 때는 그냥 꽉 채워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없, 예, 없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흥미롭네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더 꼬이는 일이 발생하는데요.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통 어, 거대 정당들 같은 경우에 초과 의석을 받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럼 초과 의석이 생기게 되면, 그래서 민심은 이 당에게 삼십 퍼센트만큼을 허락을 했는데 그거보다 더 가져가게 되는, 조금 더 가져가는 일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게 비례성을 위반했다라는 이제 문제제기가 나타나게 됐고요. 최근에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에서 아, 이거는 국민들의 민심을 위반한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보충해주기 위해서 어, 초과 의석을 갖지 못해서 비례성이 어긋, 어긋난 그런 부분을 보상해주는 조그만 정당들의 의석을 줘라고 해서 뭐 그거를 뭐 보정의석이라고 말하는 그런 제도도 최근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아, 역시 정치 제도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네요. 독일도 마찬가지로.
네, 그리고 이제 선거 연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독일 같은 경우에 지금 십팔 세 선거권을 채택을 했는데 그게 상당히 옛날에 채택이 됐습니다. 뭐 소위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뭐 프랑스에서 육팔혁명이라는 것도 있었고, 뭐 미국에서 반전 시위라든지 뭐 등등등 해서 육십 년대 후반에 전 세계가 뜨거웠을 때 독일에서도 사실 청년들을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뜨거운 운동들, 청년 운동이 진행이 됐고, 그때 요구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선거권에 대한 것이었고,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에 십팔 세 선거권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오십 년이나 된 것이죠.
네. 예, 예.
그러다 보, 보, 보니까 자연스럽게 독일에서는 이거 오십 년 전에 만들어진 것이고 정치 제도가 이렇게 더 발전하고 미디어도 발전하고 했는데 이제 청소년들에게도 조금 더 문을 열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해서 십육 세 선거권에 대한 주장이 나오고 있고요.
아. 예.
실제 몇몇 주에서는 이제 그런 지방선거에서 십육 대 십육 세 선거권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선거권을 주자하는 연령도 전 세계적으로 조금 더 낮추자. 이게 대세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예.
청소년들이 이제 많이 똑똑해지고 자기 주장도 확실해지고 있는 그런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보력도 있고 청소년들도 자기 주관이 뚜렷해지고, 예, 아주 흥미로운 것들 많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독일의 벨뷔 궁전을 통해서 본 역사적인 의미 한 번씩 짚어볼까요?
사실은 독일의 대통령 관저인 벨비궁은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그 대통령 관저만으로 독일의 역사의 대표성을 띈다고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같은 연방제 국가라도 미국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강한 권력을 쥐고 있는데 독일은 고-, 대통령의 권한이 상징성과 매우 제한된 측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독일 같은 경우는 대통령 관저와 총리 관저를 함께 들여다볼 때 그 독일의, 독일의 역사와, 어, 정치 체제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죠.
네. 예.
그래서 독일의 경우는 이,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분들도 예, 관저 하나로, 대통령 관저 하나로 보기보다는, 어, 다른 그 수상 관저도 있으니 좀 더 찾아보시면서 함께 보면은 독일의 정치 제도와 예, 관저의 문제가 보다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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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에 대한 풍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음, 독일 대통령 같은 경우에 정치적 실권은 없지만 어떻게 보면 국가의 큰 어른으로서 또 국가의 중요한 어떤 상징 역할을 하게 되고 국가의 통합이라든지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 독일의 대통령들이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선출이 되는데요. 최근에 인상 깊었던 대통령 같은 경우에 가우크라는 분은 동독 출신의 목사이고 어떻게 보면 인권운동을 했던 분이고 어, 구공산 치하에서 있었던 인권유린 이런 것들을 이제 어, 파헤치자 이런 분이었고요. 나중에는 어, 기록물 보존소의 원장이 돼서 실제로 문서를 통해서 그때 독재 정권 시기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뒤져보자고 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정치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그런 분이 대통령이 되기도 했고요. 또 지금 대통령인 슈타인마이어 같은 경우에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독일은 이제 여러 개의 정당들이 있어서 연합정권을, 연립정부를 꾸리는 것들이 많은 있는데요.
네.
그 연립정부를 꾸릴 때 이제 각 정당들이 자기의 몫을 더 가지기 위해서 막 다툼이 벌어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데 이제 서로 싸워서 정부가 구성이 안 되는 이런 이제 황당한 상황, 어떻게 보면 국가의 위기 상황이 온 거죠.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슈타인마이어 대통령이 나와서 어, 이 각 정당들의 지도자를 엄히 꾸짖, 꾸짖으면서 지도자라면 책임을 가져야 된다.
아.
양보하고 빨리 정부를 구성해라. 라는 이제 그런 메시지를 던져서 실제로 정부가 구성된 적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대통령이 상징적이기는 하고 실권이 약하다라고는 하지만 분명히 존재 의미가 있고 벨뷔 궁전을 중심으로 건재하고 있음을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독일의 벨뷔 궁전을 통해서 독일의 역사, 사회 함께 짚어봤습니다. 도움 말씀을 주신 안창모 교수님, 김성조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엇보다도 이 벨뷔 궁전 주변에 그 울타리가 낮은 담장이다라는 말이 깊게 남는데요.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하고 우리도 언젠가 조금 더 담장이 낮아질 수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편에도 신기한 대통령 관저 모습을 들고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